최신 갤럭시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강력한 인텔 i5 십삼 세대 프로세서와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자랑하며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그레이 컬러와 슬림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으며 윈도우가 포함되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특별 할인 혜택과 다양한 쿠폰, 포토리뷰 작성 시 제공되는 상품 오피스 이천이십사까지 더해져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뛰어난 퍼포먼스와 편리한 사용감에 매우 만족하며 업무와 일상 모두에 완벽한 선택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